구약에 칠 대 절기와 오 대 제사가 있는데 칠 대 절기 속에 지구의 종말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팔 대 절기는 없습니다. 칠 대 절기로 끝이 나는 거예요. 첫 번째 절기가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에 양의 피를 받아가지고 애굽에서 탈출하지 않습니까? 유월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날이죠. 그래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방에 우리 마음팔에 피를 발라서 피뿌림을 받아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세상에서 탈출할 때 유월절에 피 바르고 나왔다니까. 그러니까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예요. 종월 십사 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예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난 사람들은, 지킨 사람들은 무교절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어요. 무교절은 에, 누룩 섞이지 않는 떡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누룩 섞이지 않는 하나님의 순수한 복음의 말씀만 일평생 먹으라는 거거든요. 이단자들 입에서 나오는 메시지는 누룩이 섞인 거예요. 그래서 이단자가 되는 거고, 누룩 섞이지 않는 순수한 떡을 먹어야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 무덤을 상징하죠. 예수님이 유월절에 죽으시고 장사님 삶 안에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시기 전에 무덤에 묻히셨잖아요. 그게 바로 무교절입니다. 무덤에 묻히심이 무교절이에요. 우리는 무교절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들입니까? 십자가에 매장되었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예수의 피로 거듭나서 새롭게 탄생됐다라고 한다면 영원토록 유교병을 누룩 섞인 떡을 먹으면 이스라엘 백성에서 영원히 끊어진다 했어요. 이제 무교병을 먹고 있어야 되는 거고, 먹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무교, 무교절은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한다라고 한다면은 세 번째 절기가 초실절이에요. 초실절은 첫 초자의 열매실입니다. 그래서 처음 익은 첫 열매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잖아요. 장사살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을 상징하는 거예요. 초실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오순절이죠. 오순절의 성령 강림절이죠. 오순절날에 예수님이 율법을 주셨어요. 오순절에 성령이 신약교회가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셨고 그걸로 인해서 신약교회가 탄생이 되죠. 그래서 오십 일째 되는 날이 기쁜 날이에요. 희년이라고 희년. 예수님이 희년에 오셔요. 나중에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몇 번째 희년에 오시는가 요것만 계산하게 되면은 지구의 종말이 숫자로 바라보는 지구의 종말이 계산되어지는 것입니다. 오순절이 지나고 나서 다음에는 나팔절이 불리죠. 나팔절. 나팔절은 이제 에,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그리고 나팔절이 다섯 번째 아닙니까? 일곱 번째 천사가 마지막 나팔이 일곱 번째 나팔 불 때 예수님이 오신다 하셨거든요. 계시록에. 그러니까 나팔절 마지막 나팔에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강림하시죠. 근데 강림하시기 전에 여섯 번째 절기가 속죄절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구원을 못 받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지었던 모든 죄를 하루에 죄사함 받는 날이 대속죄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속죄절이나 나팔절이나 동시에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수 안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적그리스도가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어드밴티지를 줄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탄생하거든요. 적그리스도를 한때를 따라갑니다. 그 나중에 적그리스도가 아 재림 예수인 줄 알고 따라가다가 결국은 이천 년 전에 다녀가신 예수님이 진짜로 구세주였고 구사이 구약의 메시아였구나라고 깨달을 날이 와요. 그때 저들이 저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대속죄일에 그들이 죄사함을 받고 그들도 구원을 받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못 받는다면 성경 예언이 틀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칠 장에 보면은 십사만 사천 정확하게 구원받습니다. 납달리 지파에서 일만 이천, 뭐 레위 지파에서 일만 이천, 요셉 지파에서 일만 이천, 레위 지파에서 일만 이천, 쫙 일만 이천, 일만 이천 나오는데 그 일만 이천, 일만 이천 그들이 순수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이 구원받는 숫자고요. 우리 이방인의 구원수는 계시록 십사 장에 십사만 사천 나오죠. 그러니까 계시록 칠 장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과 계시록 십사 장에 나오는 십사, 십사만 사천은 전혀 무리가 달라요. 그건 하나님의 구원수를 말하는데 십사만 사천은 상징수로서, 상징적인 숫자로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십사만 사천이 구원을 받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방인들도 십사만 사천이 구원을 받아요. 이단자들이 말하는 그 십사만 사천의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상징의 수예요. 부지기수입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숫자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런데 자, 속죄절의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장막절이, 마지막이 장막절 아닙니까? 장막절이 이제 쉬는 안식년이죠. 예수님이 칠 일째 된 날을 쉬셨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장막절이 뭐예요? 편히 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장막절이라는 장막에서 푹 쉬는 것을 말하는데, 신약으로 계시록을 풀어보게 되면 장막절이 천년왕국이고 천년세계를 말하는 것. 천해수는 하늘의 무한한 무한대의 숫자예요. 여러분 수학, 수학에서 무한대가 있잖아요. 모든 세상은 숫자로 이어지거든요. 그런데 무한대는 영혼 속에 포함된 거예요. 숫자로 계산이 안 됩니다. 천의 숫자는 계산이, 계산할 수 없는 숫자예요. 천년을 하루처럼 하루를 천년처럼 하나님이 길이 삼고 기다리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천의 수는 천천만만 하늘의 군대의 수이기도 하고 하늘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져요. 앞으로 천년왕국. 천년왕국 때 우리가 영원토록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게 그래서 칠 대 절기를 벗어나질 않아요. 칠 대 절기에 짝이 맞춰졌어요. 칠 대 절기를 벗어나지 않고 칠 대 절기에 예수님의 종말까지, 지구의 종말까지, 그리고 휴거까지, 예수님의 우리 만나는 날까지 다 정해져 있어요. 이 칠의 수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비밀이 비밀.
사람들은 왜 모를까요? 생명의 말씀. 사람들은 왜 모를까요? 복음의 음성. 우리들의 근시 아닌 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글자로 쓰셨네, 쓰셨네. 왜 이렇게 크다지도 알아보지 못해요? 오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어두워진 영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사람들은 왜 모를까요? 생명의 말씀. 사람들은 왜 모를까요? 복음의 음성. 지구상에 벌어지고 가려져가는 일들 밝히 보고 준비 대비하도록 쓰신 말씀 왜 이렇게 그다지도 알아보지 못해요? 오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어두워진 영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왜 이렇게 그다지도 알아보지 못해요? 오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어두워진 영안을 열어 보게 하소서.